갑옷섬 도감을 보여줄 거니? 네. 그럼 보여줘. 발견한 포켓몬 151, 잡은 포켓몬 151. 빈칸이 거의 없는 도감을 봤더니 나도 모르게 넋이 나갔어. 거의 없다고? 없잖아 그냥 빈칸이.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바로 잡았다. 자, 이렇게 해서 겨우겨우 도감을 완성시켰습니다. 힘들었어요 진짜. 210. 네. 꽉 찼죠? 210개가 전부다. 이렇게 다 채웠으면은 끝. 고생했어. 일로 가서 기차역으로 가면 박사님이 있는데 갑옷섬 도감을 보여줄 거니? 하면 210, 210! 축하해. 드디어 완성이야. 아, 이걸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이 노가다를 너의 노고 덕분에 포켓몬 연구를 착착 진행할 수 있었어. 너에게 부탁하기 정말 잘한 것 같아. 귀하는 갑옷섬 도감을 훌륭하게 완성했습니다. 이 위대한 공적을 기리며 상장을 수여합니다. 리그 카드에 표식을 붙여줄게. 자, 됐다. 최고로 행복한 내 마음도 같이 받아줬으면 좋겠어. 오리지널 디자인의 레플리카 골드 크라운을 손에 넣었다. 이게 이제 룩이에요, 룩. 증표의 부적. 지니고 있으면 증표가 붙은 포켓몬과 만나기 쉬워지는? 이게 뭐야? 증표라니? 증표? 이제 저는 여왕처럼 룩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모자에 레플리카 골드 크라운. 아, 이거죠. 이거지. 됐다. 내가 여왕이다.
이거 뭔가 망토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망토가. 망토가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씨. 결국 블랙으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제가. 제발. 모자. 오, 오! 아까보다 훨씬 나아. 확실히 뭔가 조금, 이거는 아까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됐다. 왕관을 차지한다. 됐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왕관 모으기 끝!